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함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평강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십시오. 로버트 멍거의 책 소책자입니다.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소책자가 있는데요. 이 소책자의 소책자는 어, 로버트 멍거 목사님이 설교를 한 것을 토대로 그렇게 쓴 어, 자그마한 그 분량의 책입니다. 그런데 그 책에 보면 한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기 마음의 방에 예수님을, 마음의 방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 한 군데 초청을 하게 돼요. 처음에 서재로 예수님을 모셔드렸는데 예수님 보시기에 별로 좋지 않는 책들도 있었고 예수님 보시기에 좀 어, 좋지 않는 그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것들 다 내다버리고 그리고 성경을 서재에 꼽아놓고 성경 구절들을 계속해서 서재에 붙여놓고 그 말씀들을 묵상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크게 초상화를 만들어서 그 서재에 붙여놓고 계속해서 예수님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을 갔어요. 마음의 주방을 갔는데 그 그리스도인이 좋아하는 음식을 예수님께 내어 대접했는데 어떤 거였냐면 돈, 학위, 증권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주식이에요. 그리고 반찬들로는 뭐가 있냐면 명성, 행운에 관한 신문 기사들을 막 가득하게 쌓아놓고 예수님 드시라고. 예수님이 전혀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게 예수님의 양식이라고 그러면서 이 사람에게 말하는 거예요. 정말 너가 만족을 얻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그것을 음식 삼으면 너가 정말 배부르고 만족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점 예수님을 이렇게 모시고 가는 방이 늘어날수록 그 방이 바뀌어지는 거죠. 누가 원하는 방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방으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거실, 작업실, 그리고 오락실, 침실 다 예수님 가셔서 이제 하나하나 바꿔놓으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양보할 게 없어요. 그런데 집에서 이상한 부패하고 냄새가 난 거예요. 보니까 한 군데 예수님께 안 보여준 게 있어요. 나의 비밀의 장소. 그곳은 절대로 안 보여주고 싶어요. 그 열쇠는 예수님에게 죽어도 안 주고 싶어요. 지금까지 맡긴 것만 해도 어딘데. 거기에 벽장이 있었는데 그 열쇠는 손에 꼭 쥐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도 다 맡겨드렸는데 이거는 내가 절대로 안 드릴 거라고.
그렇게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어떻게 하셨는지, 어, 이 냄새나는 집에 나는 함께 있을 수 없다고, 나는 나가겠다고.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이 열쇠를 드리겠다고, 나가시지 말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벽장을 열으시고는 거기에 부패하고 썩은 냄새나는 것들을 전부 다 갖다가 예수님이 버려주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안에 상쾌하고 향기로운 바람이 집안에 가득하게 불어오게 되었답니다. 이 사람이 걱정해요. 아, 이렇게 내 집을 깨끗하고 사, 관리하고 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래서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예수님, 제가 이제 예수님께 맡겨드릴 테니 예수님이 우리 집을 좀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난색을 표하면서, 야, 이 집에 대한 소유권이 내가 아니어서 내가 못하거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주님, 사실은 제가 예수님을 손님으로 모시고 있었고 제가 주인 노릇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예수님의 하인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저와 이 집의 주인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자기 문서를 가져다가, 집 문서를 가져다가 거기에다가 자기의 서명을 하고 예수님이 주인이다라고 그렇게 하고 양도를 했습니다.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삶의 전부를 예수님께 내어드렸다. 어, 작은 소책자에 나온 책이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자꾸 내가 주인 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늘 우리에게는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주님께 전부를 맡기셨습니까? 일부는, 이 부분은 절대로 내가 하나님께 못 맡깁니다. 이 부분은 제가 꼭 붙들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 죄송하지만 그 부분은 만지지 마세요. 우리가 그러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네덜란드에 최근에 옛날에 총리를 지냈던 어, 구십삼 세 된 부부가 안락사로 죽음을 택했습니다. 안락사가 뭐예요? 거기에다가 어, 주사를 맞아서 주사를 주입하거나 아니면 약물을 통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조력을 통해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안락사라고, 안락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구십삼 세 된 총리 부부가, 부부가 구십삼 세 동갑이에요. 칠십 년을 동고동락하고 살았는데 그 부부가 안락사를 택해서 함께 죽었습니다. 같은 날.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면 불법이지만 네덜란드는 그게 합법이에요. 이천이 년부터 안락사를 허락하는 법안이 통과돼서 그게 적법해요. 법주, 법률적으로 하사, 하자가 없어요. 삼 세 된 이 전 총리는 오 년 전에 뇌졸중을 앓아서 이제 몸이 좀 불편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 안락사를 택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점점 더 그것들을 더 허락하는 추세에 있어요. 지난해 사월에는 불치병을 앓고 있는 열두 세 미만의 어린이에게도 안락사를 허락하는 법안이 지금 준비되고 통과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안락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여섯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되는데, 첫째 조건은 환자가 참을 수 없는 큰 고통을 겪고 있어야 되고, 치료 가능성이 희박해야 되고, 본인이, 환자 본인이 죽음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등등 여섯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안락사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덜란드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안락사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 팔천칠백이십 명이었다. 전체 사망자의 오 퍼센트를 안락사로 죽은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 목숨인데 내가 결정하는 게 뭐가 문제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내 목숨인데 내가, 내가 죽는 거, 내가 결정하는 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전형적으로 뭐예요? 전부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님임을 고집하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이패밀리 대표인 송길원 목사님은 다음과 같은 말을 하죠. 앞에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락사를 선택하는 배경에는 환자의 말 못할 고통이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인간이 안락사를 선택하는 깊은 내면에는 고통을 회피하려고 하는 심리가 깃들어 있다. 예수님이 왜 그 모진 고통을 감내하셨는지 기억해야 한다. 성경적으로 아름다운 죽음은 생애를 잘 마무리하고 천국에 대한 소망과 기대를 갖고 눈을 감는 것이다. 동반 안락사가 미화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모두 우리는 어, 책에서도 늘 그런 얘기를 하지만 오늘 이러한 실제적인 문제를 당하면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 내맡지, 내맡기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우리에게 증, 증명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일부만 하나님께 맡기고 일부는 내가 담당하고 이런 삶이 행복할까요? 아니면 하나님께 삶의 전부를 맡기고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삶일까요? 행복도 불행도 고난도 기쁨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행복일까요? 좋은 일은 좋은 일은 내가, 어려운 일은 하나님이, 그렇게 맡기고 살아가는 삶이 행복한 삶일까요?
오늘 욥기 일 장에 보면 욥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소개되고 있고요. 욥은 굉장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일곱 아들과 세 딸이 있었고요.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가축들을 가지고 있었고 수많은 종들을 그렇게 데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사는 사람이었냐면요, 자녀들이 잔치를 하고 그 다음날 그렇게 뭘 하냐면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려요. 혹시나 행여나 부지불식간에 이 아이들이 범죄를 했을까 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정결하게 번제를 드리고 나아갔던, 그만큼 하나님을 의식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하늘에서 회의가 열렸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사단도 서 있는 거예요. 사단에게 물어봅니다. 야, 너 두루 다니면서 욥을 봤냐? 그랬더니 봤대요. 너 욥이 얼마나 나를 경외하고 섬기는지 너 봤지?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으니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지. 아이, 욥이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을 까닭없이 섬기겠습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러셨을까 하나님이? 그래? 그러면 네가 한번 시험을 해봐라. 그래서 욥의 몸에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말고 그가 가진 소유에 손을 대라고 그렇게 허락을 해줍니다. 어느 날 맏아들의 집에서 자녀들은 잔치를 하고 있고 그러고 있는데 욥에게 한 사람이 막 헐레벌떡 달려왔습니다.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스바 사람이 와가지고 짐승들을 빼앗아가고 종들을 칼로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한 종이 또 달려와가지고 헐레벌떡 숨을 헐떡거리면서 달려와가지고 주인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양떼들이 전부 다 죽어버리고 종들도 타서 죽어버렸습니다. 아, 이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또 와가지고 갈대아 사람이 와가지고 가축들을 빼앗아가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저만 피해서 왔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일을 당했어요. 아, 조금 조금 가져가는 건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 가져가셨어요. 하나도 남김없이 다 가져가셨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것으로 끝이 아니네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한 종이 정말 황망한 얼굴로 와가지고 주인님, 맏아들 집에서 잔치하고 있는 그 지붕이 무너져서 다 죽었습니다. 한 자녀 두 자녀 마음에 묻는 것, 그것도 너무너무 억울하고 힘든데 일생의 큰 아픔이고 괴로움인데 열 자녀가 하루, 하루아침에 전부 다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욥이 만약에 자기가 가진 것 중에 일부라도 내 것이라고 생각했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욥의 반응이 어떨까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주신 분도 누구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고, 거두고 가신 분도 나의 삶의 전부가 누구의 것이랐다는 거예요. 내 것은 없는 거예요. 나의 삶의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고, 그러면서 욥이 온전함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나중에 또 천상회의가 이루어졌는데 사단이 있었습니다. 봤지? 사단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그랬더니 하나님, 자기 몸이 안 아프니까 그렇게 그렇게 했지요. 그 몸에 손을 한번 대보시면 반응이 달라질걸요? 하나님 저주하고 욕할걸요? 그래? 목숨은 해하지 말고 한번 해봐라. 근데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욥의 머리끝부터 발바닥까지 그 악한 종기가, 악성 종기가 나가지고 설 수도 없고 앉을 수도 없어요. 가렵고 진물나고, 이건 뭐 도대체 사람의 몰골이 아닌 거예요. 제 앉아가지고 기와장으로 그 아픈 데를 긁고 있는데 아내가 왔습니다. 위로는커녕 뭐라고 말하냐면, 여보, 차라리 당신 그 믿음 지키지 말고 그냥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리시오. 하나님 욕하고 죽어버리래요. 건강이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했으면 그럴 수 있죠. 하나님 왜 내 것을 빼앗아 가지고 하나님이 당신 마음대로 하는 겁니까? 그럴 수 있죠. 근데 욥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욥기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그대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이 자신이 받은 것을 누가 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재물도 자기의 자녀도 자기에게 있는 건강도 다 누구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다 빼앗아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서운합니다, 왜 이러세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가져가는 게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찬양 받으셔, 찬양 받으시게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합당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겠어요? 조금이라도 일부라도 내 것이라고 고집하는 사람 절대로 그런 상황에서 찬양할 수 없습니다.
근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어떤 일을 당해도 무슨 일을 당해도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원망이 아니라 불평이 아니라 찬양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는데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내가 알몸으로 왔습니다. 하나님, 알몸으로 하나님 앞에 갈 텐데요, 우리 하나님이 저에게 다 주셨습니다. 단지 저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송할 뿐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의 삶의 일부가 아니라 나의 삶의 전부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맡기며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과 결단이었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편지 뭐라고 그랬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잘 기억하는 데살로니가의 성경 구절이 뭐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이죠. 다시 한번 기억을 새롭게 해볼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래요. 범사에. 여러분, 이거 제정신이에요? 아니 무슨 항상 기뻐해요. 모든 일에 왜 감사가 돼요? 사실 데살로니가 이 성도들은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빌립보에서 사도 바울이 핍박을 피해서 왔던 데가 어디냐면 데살로니가인데요. 데살로니가에서 말씀을 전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불과 한 이 개월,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 성도들이 믿음으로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이제 믿음의 맛을 알고 우리 주님을 점점 더 깊이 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핍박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핍박을 피해서 가버렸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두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자꾸 밟혀서 다시 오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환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편지 썼어요.
뭐라고 쓴 거예요, 편지에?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니, 항상 기뻐할 이유가 없거든요. 감사할 이유가 없거든요. 지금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이 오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경제적인 손실을 당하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지역에서도 어려움을 당하고, 더더구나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라고 말하는 사도 바울은 오지도 못하고 있는데 뭐 감사할 게 있어요? 다 불평할 거리고 다 원망할 거리들이 가득가득한데요. 여러분의 삶은 어떠세요? 감사할 거리들이 있으세요? 기뻐할 일들이 있으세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기뻐하래요. 감사하래요. 어떻게 해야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도대체? 나의 삶의 일부가 아니고 삶의 전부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어려움 중에도 찬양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전부가 하나님의 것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사람의 그 고백이 오늘 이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냥 입술로만 이렇게 얘기한 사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어, 빌립보 성에서 전도했잖아요. 원래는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지를 돌면서 그 성도들을 믿음으로 세기를 원했는데 성령께서 다른 데로 인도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거기에 가지 말고 유럽 쪽으로 발걸음 옮기라는 거예요. 유럽 쪽으로 발걸음 옮기면 이제 하나님이 놀라운 전도 역사를 일으키실 것이다라고 막 마음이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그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그쪽으로 인도했으니까 하나님을 막 기대하면서 학수고대하면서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빌립보성에 들어갔습니다. 전도하는데요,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이 그들을 따라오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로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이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좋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는 데 방해가 돼요. 오히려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복음을 귀 기울이기보다는 그 귀신 들린 여종에게 관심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바울이 할 수 없어서 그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에게 귀신을 명령해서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 귀신 들린 여종, 저 많은 귀신 들린 종이 이제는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으니까 그 여종의 주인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들을 끌고 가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끌고 가지고 이 사람들 우리가 받지 못할 이상한 것들을 전하면서 우리 성을 소동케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전하니까 그 관리들이 그들의 옷을 찢어 이렇게 벗기고 매를 많이 때렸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넣어버렸답니다. 그것도 착고에 채워서 움직일 수 없도록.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 서운합니다. 이럴 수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니, 우리를 더 도와줄지는 몰라도 도와주지 못할지언정 이렇게 감옥에 갇히게 하지는 말아야 되잖아요. 몸도 쑤시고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도 되는데 그 한밤중에, 시간적으로도 밤중이지만 영적인 상태로도 힘들어요. 밤을 맞은 것처럼 힘들어요. 그때 그들이 했던 게 뭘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뭐 했다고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이 누구로부터 이 말미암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삶의 일부가 아니라 우리 삶에 나타나는 어떤 일이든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며 나갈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죠? 지진이 나고, 그리고 그 성, 그 감옥의 모든 문들이 열리고 사람들이 매었던 것들이 전부 다 풀어지고, 그럴 때 그 간수가 다 도망가 버린 줄 알고 죽으려고 그렇게 칼을 빼들고 자살하려고 하는데 바울이 얼른 가서 말립니다. 우리 안 도망갔습니다. 그러면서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자기 집에서 복음을 듣고 그 가정이 구원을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답니다. 이 모든 일들을 누가 지금 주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주관하고 인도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삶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가 하나님께 속했음을 고백하는 자를 우리 하나님께서 그 삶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욥이 만약에 삶의 일부만 맡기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조금은 회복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고 나갔던 욥을 하나님께서 욥의 삶의 전부를 책임져 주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회복할 가능성이 욥에게 없어요. 늙음악해서 그 열 자녀를 낳고 많은 재물을 모으기까지는 수많은 세월이 걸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한번 무너지면 회생할 길이 없는 그런 연륜에 있는 거예요. 그 욥의 처참한 모습을 보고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막 설전을 벌여요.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지. 아니다, 나는 죄 안 지었거든. 그러면서 막 계속해서 욥의 친구들과 함께 설전을 벌이는데 하나님께서 딱 임하십니다. 그리고 욥에게 질문하십니다. 근데 욥이 한마디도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욥이 한마디도 못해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서 욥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고백한 게 뭔 줄 아세요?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우리 하나님이 욥에게 먼저 뭘 주셨어요? 그 신앙의 경지를 더 깊게 하셨어요. 옛날에 들었던 하나님이라면 이제는 하나님 어떻게 됐다고요? 보았다는 거예요. 듣는 거하고 보는 거하고는 여러분 차원이 다른 거 아시죠? 백 번 백문이 불여 어떻게 하셨대요? 백 번 들어도 한 번 보느니만 못하다는 거예요. 욥의 믿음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깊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답니다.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깊은 은혜와 복을, 전부를 회복하는 은혜를 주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만 깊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년에 하나님이 그에게 갑절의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재산이 갑절이 더하게 되셨고요. 그리고 그에게 열 자녀를 주셨는데 그의 세 딸은 그 세 딸보다 아름다운 처녀들이 없었다고 언급할 만큼 그 세 딸이 아름다움이 출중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삶의 전폭을 하나님께, 전부를 하나님께 맡겼을 때 그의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복되게 하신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고난도 괴로움도 슬픔도 염려도 우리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일부만 아니에요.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살아갈 때 우리 삶, 우리 하나님은 내 삶의 전부를 책임져 주시는 그런 복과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미국의 유명 속옷, 속옷 상품인 빅토리아 시크릿이라는 그런 것이 있답니다. 거기에 모델로 발탁이 되면 굉장히 어, 유명한 모델이 될 수 있답니다. 와이드라는 여성이 있었는데요. 이십 세에 세계적인 톱 모델에 등용문되는 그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로 입문해서 이제 삼 년 동안 활동하면서 이름을 날렸습니다. 그런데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부터 그 모델 생활을 접었답니다. 왜냐하면 몸매나 몸무게나 외모만 가지고 평가하는 그것이 너무 싫어서 이제 그 삶을 접었는데, 그 접게 된 계기에는 그의 친구의 조언이 한몫한 거예요. 그의 친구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데 그 친구가 얘기를 해줘서 결국 모델 일을 접었습니다. 모델 일을 접고 기독교 영화에도 출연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회사의 편집장을 맡아서 일하기도 하고, 어, 신앙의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는 말들도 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오랫동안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지난해 십일월에 말기 유방암을 앓게 되었습니다. 삶의 전폭을 다 맡기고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데 예기치 않는 복병이 그의 삶에 생긴 거예요. 말기 유방암이에요. 고치기 어려워요. 회생하기 어려워요.
근데 와이더가 했던 게 뭘까요? 와이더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당부하지요. 당신이 어떤 종류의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예수님께 맡기세요. 왜냐하면 그가 자기의 삶의 전폭을 맡겼을 때 은혜를 경험했거든요. 고난 중에 오히려 그는 참 평안을 누렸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치료의 과정을 통해서 이전에 경험한 적이 없는 큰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하나님의 사랑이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을 경험했답니다. 그 일을 통해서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기에 충분했다고 그는 그 고난의 시간을 은혜로 바꿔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일부가 아닌 전부를 하나님께 맡길 때 그 전부를 하나님이 관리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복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일부를 하나님께 맡기고 일부는 내가 책임져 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슬픔이나 고통이나 괴로움이나 염려나 두려움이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복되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다 맡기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낫날부터 우리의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까지 다 하나님께 맡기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경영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오니 하나님이 복내려 주옵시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